오늘의 주제는 아마 심리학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밀그램의 복종 실험입니다. 사람들은 왜 권위에 쉽게 복종하게 되는 걸까요? 이 실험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그램의 복종 실험이 무엇인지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이 실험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예일 대학교에서 스탠리 밀그램이라는 심리학자가 수행한 연구예요. 이 실험의 목적은 사람들이 권위 있는 인물의 명령에 어느 정도까지 복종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밀그램은 나치 전범 재판에서 나는 명령에 따랐을 뿐이다라는 변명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를 탐구하고자 했죠. 실험 과정은 이렇습니다. 참가자들은 실험에 참여한다고 믿었지만 사실 실험의 진짜 목적은 그들에게 숨겨져 있었어요. 참가자들은 자신들이 선생 역할을 맡고 다른 사람에게 학생 역할을 부여하는 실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학생에게 문제를 내고 학생이 틀릴 때마다 전기 충격을 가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물론 실제로 전기 충격이 가해지지는 않았고 학생 역할을 맡은 사람은 사실 연기자였죠. 이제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많은 참가자들이 처음에는 약한 전기 충격을 주는 것을 망설였지만 실험자가 실험을 계속하세요 라고 지시하면 지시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충격의 강도가 높아질수록 학생 역할의 연기자는 더 극심한 고통을 호소했지만 실험자의 권위에 따라 참가자들은 끝까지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 중 다수가 실험자의 지시에 따라 최대 강도의 충격을 가하는 수준까지 복종했습니다. 이 실험이 시사하는 바는 매우 충격적입니다. 밀그램의 연구는 사람들이 권위 있는 인물의 명령에 복종할 때 자신의 도덕적 판단을 얼마나 쉽게 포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어요. 특히 이 실험은 권위에 대한 복종이 단지 몇몇 특정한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비슷한 상황에 놓이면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실험이 주는 교훈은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의 부당한 요구에 응하거나 사회에서의 압력에 따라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밀그램의 실험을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권위에 복종하기 전에 스스로의 도덕적 기준을 재고하고 자신이 정말 옳은 선택을 하고 있는지 되짚어보는 것이겠죠. 오늘은 밀그램의 복종 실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쉽게 권위에 따르게 되는지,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는 언제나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